제 캐리어만. 국제선 여권. <laughs> 봅시다.
올 때는 갈 때만
후쿠오카 갑니다. 카레 냄새가 납니다. 카레 냄새가.
이쪽으로 가는 거밖에 없을걸?
드디어 나카스. 어디? 일본입니다. 람지렁이렁이는 여기가 세븐도 있고. 여기 얼마였죠?
55만 원이요. 세 박에 55.
세 명이서?
네.
길이 너무 깨끗해요, 여러분.
여기 있어. 가자. 너무 왜 아무 맛도 안 나는지 알 것 같아. 이거에 비해 아무 맛도 안 나지 않아?
야, 같이 먹어보면 안 돼, 동시에? 맛있어.
우와! 그 아이스크림이다. 헐. 하나에 5,000원밖에 안 해. 한국에선 이게 2만 얼마인데.
와, 진짜? 나 말하는 거 아니야?
헐! 이거 뭐야?
이거 맞아?
이거 아까 내가 말한 거다. 그 계란 그거잖아. 그거.
진짜야?
아니?
나 먹고 싶은 게 딱히 뭐가 맛있는지 모르니까는. 유명해?
푸딩이 있어.
어?
푸딩.
이거 맛있어?
응, 맛있어. 푸딩.
이거 많이 봤어.
이거?
어. 저희 호텔에 왔습니다.
네.
와!
아! 와, 다 녹았네.
맛없어 보여. 어때요? 왜?
너가 좋아할 것 같은 맛.
먹어볼게.
달고나 너가 좋아할 것 같은 맛인데?
맛있죠?
그지?
근데 약간 딱 말씀드릴게요. 겉에는 달고나, 안에는 그냥 <laughs> 아이스크림.
응.
얼마야?
3,500.
<laughs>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서 사봤습니다. 푸딩 섞어 먹는 겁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치즈.
맛있어. 맛있는데?
지랄. 내가 밑에 거랑 섞어서 먹어봐.
<laughs> 맛있어.
소염을 먹는 거면 되새김 좀.
맛있지?
에.
<laughs> 차지 않아요.
너 나 이거 또 살라고. 파랑 차지요? 너 이런 거 좋아하지? 뭐가 파랗죠? 뭐? 어우야. 어머야.
파란찬란하진 않아요.
파랑찬란 아니라 휘황찬란이요.
어?
어,
네.
그 파우더예요.
똑바로 보여줘야지.
그쪽이 보여주세요.
그냥 이렇게 돼 있다고요.
그리고 헤어 에센스.
보세요!
어, 맞다! 저 내일 이 하이라이터
아!
이거 그 물티슈로 눌러야 돼.
물티슈.
Where is 물티슈? Where is 물티슈?
지금 10시입니다.
시차 적응 하셨나요?
아니요, 너무 피곤해요. <laughs> 타오로 取りに来ました。
はい。
コード必要です。 Yes. Yes.
Room number.
5 0 3 pulse.
3 person, so only three.
아, it's okay.
Okay.
생과일이야?
응. 블루베리 요거트 좋아. 어, 맞아.
약간 주시 느낌?
아, 왼쪽이었나? 우리랑 반대잖아, 호정아. 그러면 왼쪽.
귀여워. 이거 얼마지 여기서? 13만 원?
귀엽다. 잠깐만. 빠졌어, 빠졌어.
왜?
빠졌어.
문어입니다. 문어인가? 근데 밥이 너무 많아.
잘 먹겠습니다.
엥? <laughs> 뭐야?
다 일 안 하고 그냥 놀러 가버리는 사람들. 수학 선생님 나.
3枚目。
3, 2, 1.
그 사람.
얘 이름 아는데?
얘 완전 이거.
그 누군데? 껌 아닌데, 파티실 아닌데? 아, 얘 아는데?
나 얘 존나 좋아.
와!
아니, 잠깐, 뭐 갖고 싶은데? 이 6개 중에 7개 중에.
나 이거 푸바오. 과연 발로 깨도 돼?
어.
이거.
반대편에도 테이프 있지. 어.
귀엽네. Thank you. Yes, thank you.
누가 편의점 커피 사다가 타다 놨냐? 어. 존나 맛있는데?
네.
아니, 이런 데 보면
빠바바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
잠시만요.
원래 얼마 주고 얼마에 파는데? 크림이 얼마인데?
20 얼마?
20 얼마라고? 야, 이거 사.
20 얼마? 나 이거 살래.
야, 잠깐 이제 신어봐. 일로 가보자. 와, 이걸 먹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은데? 응. 안녕하세요.
모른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sorry, 冷たい水. Yes, ください.
이거는 진짜 배우는 여행이다, 야.
얘는 녹차를 좋아하네.
녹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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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차.
추아이 레몬 一つ,
레몬 슈 갈비 2개.
특선갈비 二つ, 그리고 안창살 一つ, yes.
생카루비 안창살이 이도스.
냉면 먹을래?
응, 먹자.
그리고 냉면 一つください.
먹어.
Yes.
나도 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먹자. 응. 이거.
이제 저희는 돈키호테를 갑니다. 24시간이어서 저녁에 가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돈 바꿔야 돼. 이거 아니야?
QR이야? 카드야?
응, 카드. 1, 2,
2, 3. 뭐 하세요?
4, 5, 6. 아, 보자고.
가보자고. 아니, 우리 좀 둘러보다 갈까? 왜?
아, 여기 근처?
어.
眺めているこの時に幸せが溢れ出す甘えとか弱さじゃ。
안녕하세요. 나는 내가 아까 네이버에 쳐봤을 때 이쪽에 타코야키가 있다고 했는데. 타코야키가 있을 것 같아. 근데 명란젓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명란젓 어때? 보이나? 안 보이네. 와, 타코야키. 자, 먹어보겠습니다.
매콤까지. 어때? 그냥 그래?
여러분, 짧고 긴 건 대봐야 알아요. 저희 태풍 바로 끝나고 바로 왔어요.
운이 좋았다. 응. 오후에 한 게 진짜. 응.
근데 뭔가 일본 사람들도 똑같아, 우리랑. 뭔가.
응. 내가 보기에는 우리랑 성격도 똑같을 것 같아.
응.
그리고 전압이 약하니까 110밖에 안 되니까.
우리가 220인가? 외국은? 미국. 딴딴. 어? 야, 잠깐만. 볼 거니까 이거를 이렇게 갑시다. 근데 우리 갔던 본점보다 더 시설 괜찮은 것 같아. 맞아. 야, 개 많은데? <laughs> 미안해. 3일차입니다. 마지막 날이고요. 저희는 지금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지 1시에 일어나가지고 여유롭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개또 개또.
이마. 아! 맛있어? 음. 이거 예쁘다.
이거?
어. 예쁘지 않아?
음주운전이야. 음주 유도차. 어때?
아니, 리액션을 해.
상관인데?
근데 나는 다 괜찮아. 먹기만 하면 돼. 너무 돼지 같은데요?
그러면 너도 준비할까?
그러면서?
아니야. 맛있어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야, 넌 그 신중하고 신중하게 고른 게 이 사이즈면 좀 그렇지 않냐? 다른 거 꺼내와.
너 이거, 너 각자 얼마인지 말해봐.
9,000원인데?
9,000원. 9,990원.
얼마야?
8,000원. 그래, 이거 비싼 거야, 이거. 섀도우 너 신급 이거 8,000원 하는 거 봤어? 심지어 이거 어디 쓸 거고 이건 어디 쓸 건데?
그래서 누구? 난 이거 자무 필요하다고 했고, 난 네가 짱구 좋아하길래 이거 짱구 컵인데?
어, 잠시만, 진짜?
마음에 들어.
이뻐 이뻐 이뻐.
그래?
응, 고마워.
이러니까 내가 신중하게 고르는 거야. 어디서 근데 되게 이쁘지?
오!
오, 오, 이뻐 이뻐.
좋아, 좋아. 어디 할까? 여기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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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내가 또 이거 이제 신중하게 고른 것도 있어.
응.
너가 이거 하이라이트 핑크색이야? 원래 쓰던 거?
어.
어.
그래서 이거 샀어. 핑크 색깔도 있었거든.
아.
아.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아.
너 말 그렇게 할래? 진심 걱정돼서.
야.
걱정돼.